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우키입니다. 오랜만에 또 영상 앞에 이렇게 또 서는데 항상 카메라 뒤에 있다가 이렇게 앞에 나오니까 되게 어색하고 부끄럽네요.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충전기가 있어서 요거 좀 소개할까 합니다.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게 써, 써보면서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라고 해서 들고 나왔는데요. 보통 촬영 나가면은 이제 외부에 나갈 때 이제 우리가 충전기를 많이 가지고 다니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프엑스 쓰리를 쓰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프리뷰 모니터까지 달고 그러면은 배터리를 여러 종류를 좀 챙겨야 돼요. V마운트 배터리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로 다 끝을 낼 수 있지만은 뭔가 주렁주렁 달다 보면은 이게 또 이렇게 막 짐이 늘어나게 돼요. 제가 지금 쓰는 거는 이렇게 소니 배터리 같은 거 아답터 라인도 챙겨야 되고 이거 F 배터리를 충전하는 요걸 갖고 다녀야 되는데 요거 케이블 양쪽 두 개 챙기고 요것도 챙기면은 뭔가 그 짐이 두 배로 늘어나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갈까 말까, 그래서 완충만 하고 갖고 나갈까 말까 그렇게 갖고 다녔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제품은 요겁니다. 네, 엑스스타에서 나오는 뭐 배터리 충전기라고 하는데 요게 처음에는 그냥 별거 아니겠구나 하고 넘어갔다가 이거 보니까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무조건 하나씩은 갖고 있어야 되는 배터리 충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C 타입 충전으로 이게 꼽아갖고 쓰시면 되고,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에프제트 백이 여기 하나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들어가요. 이렇게 두 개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별거 없죠. 사실 기존에 제가 썼던 거는 나이트코어 배터리를 썼는데 요게 이제 케이블이 오 핀을 써요. 오 핀을 쓰기 때문에 약간 충전 속도라든가 이런 게 좀 느리기도 하고, 요거 액정이 지금 많이 흐릿해져 가지고 좀 고장났나 싶기도 한데 요거 쓰다가 뭐 없을까 하다가 발견한 게 바로 요건데 요거 진짜 기가 막힙니다. 보시면은 뭐 별거 없겠지라고 하는데 여기에 비밀이 하나 또 담겨져 있습니다. 지금 제가 F 배터리도 갖고 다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누르면은 이게 캡이 벗겨져요. 야차. 자, 캡이 벗겨지는데 요 캡이 벗겨지는 거에다가 추가로 이렇게 또 도킹할 수 있는 모듈이 있습니다. 모듈 형태로 되어 있는 충전기인데 여기다가 꼽아요. 꼽은 다음에 야! 결착을 하면은 좀 길어지죠? 여기다가 또 충전기를 물리는 거예요. 여기다가 F 배터리를 물리고, 그래서 총 네 개의 배터리를 한 번에 충전할 수가 있는데 소니 배터리대로 충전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F 배터리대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다가 유에스비 C를 꼽으면 이렇게 배터리가 충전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진짜 한 번에 그냥 여러분들이 갖고 다니면 되는데 무게도 상당히 가볍고요. 이렇게 빼서 충전 다 하면은 빼서 요거 그냥 하나 갖고 다니면 돼요. 기존에 갖고 다니는 게 요거 두 개였다면은 요즘은 요거 하나만 갖고 다닙니다. 너무너무 편리해가지고 요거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음, 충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이제 요 아답터를 하나 또 추가로 구매했는데 이게 전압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려면은 요거는 이제 맥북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충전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에다가 유에스비 C 타입 꽂고 충전 누르면은 여러분들은 진짜 충전에 아주 그 신세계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사무실이나 야외에서나 정말 이거 쓰기 좋으니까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무조건 하나 그냥 보시면은 구매하시면 좋습니다. 뭐 캐논 배터리 쓰시는 분들은 이 모듈을 제거를 하고 다른 모듈을 또 쓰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쓰는 웬만한 배터리들은 모듈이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드를 추가하시면은 정말로 간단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진짜 제가 써보면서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자신있게 소개하는 그런 제품이니까요. 요거 밑에 하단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괜찮으면은 하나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새해 이렇게 또 리뷰 이렇게 막 하려니까 되게 어색하고 다음에 또 언제 하지? 아무튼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 하나씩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서 유용한 것들 여러분들께 올해 좀 많이 소개를 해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새해가 됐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구독하고 좋아요 풀지 마시고요. 꾸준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